예, 안녕하세요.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허리디스크 환자를 위한 어, 맥킨지 어, 신전운동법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운동법을 제가 소개해 드릴 텐데, 어, 척추, 이 허리디스크에서 탈출하시기 바랍니다. 어, 허리디스크를 다른 말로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하는데, 자, 허리디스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어, 맥킨지 신전운동법이에요. 이걸 어, 하루에 백 번씩 제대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어, 초간단 쉬워요. 어, 무리하지 않는 범위에서 할 수 있으니까 좋습니다. 맨몸 운동으로, 홈트레이닝으로 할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먼저 어, 양손은 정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양손을 자, 허리에 딱 잡으세요. 그 상태에서 다리는 어깨 너비 벌리시고, 자, 상체만 뒤로 천천히 자, 젖히면서 하늘을 쳐다보세요. 자, 이때 삼 초 동안 유지하세요. 하나, 둘, 셋. 자, 후 내쉬면서 다시 제자리로 오시고, 다시 뒤로 제치면서, 자, 하나, 둘, 셋. 자, 삼 초 유지하고 다시 호흡 후 내쉬면서 돌아오세요. 자, 이번에 옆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옆으로도 정면 바라보시고, 자, 양손은 허리 딱 지지를 하세요. 그 상태에서 자, 상체만 뒤로 천천히 젖힙니다. 어, 젖힐 수 있는 데까지만 젖혀주시면 돼요. 완전하게 막 과도하게 뒤로 넘기지 않으셔도 돼요. 자, 하나, 둘, 셋. 자, 삼 초 유지. 다시 하나, 둘, 셋. 자, 말 그대로 신전 운동이라는 것은 늘려주는 거예요. 이완을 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통증을 완화시켜주는 운동법이에요. 그래서, 어, 허리 디스크 환자한테 좋고, 허리가 아프신 분들, 그 다음에 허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최고의 운동입니다. 하루에 백 번씩, 어, 어, 제대로 하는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잘 보고 매일 백 번씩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셋 들어갈까요? 자, 하나, 둘, 셋. 제자리 후 내쉬면서 제자리에 돌아오세요. 다시 정면 보고, 자, 하나, 둘, 셋. 다시 자, 삼 초 유지하면서 이렇게 돌아오는 겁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여러분들? 자, 허리 디스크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어, 추간판 탈출증, 그 다음에 허리 통증 때문에 아프셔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허리, 음, 가 좀 불편하시는 분들한테 좋은, 어, 맥킨지 신전 운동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허리 디스크에서 빨리 탈출하셔가지고 건강을 빨리 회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요. 자, 오늘 맥켄지 신전 운동법, 어, 맨몸 운동으로 집에서 홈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운동법이었습니다. 자, 매일매일 하루에 백 번씩 자, 따라하세요. 그러면, 어, 정말 효과 직방입니다. 자, 건강하시고요. 허리가 건강해야 아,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허리는 백본이라고 그래야죠. 기둥으로 치면. 아시겠죠, 여러분들? 힘내시고 자, 운동 열심히 하십시오. 저 지금까지 몸짱 재활 전문 트레이너 동주쌤이었습니다. 저는 물러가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